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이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 하면은 누구를 떠올릴 수 있을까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 하면 소크라테스를 떠올리겠지요. 이 소크라테스가 남긴 유명한 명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요. 뭡니까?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입니다. 이 소크라테스의 명언으로 알려진 이 말의 출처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해요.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다, 뭐 아니다. 어, 본래 델포이에 있던 아폴로 신전에 적혀 있었던 말이다. 뭐 어떤 사람은 그리스의 다른 철학자였던 탈레스가 한 말이다. 뭐 이런저런, 어, 의견이 분분합니다. 아, 그런데 이 소크라테스가 남긴 말의 의미가 중요한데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소크라테스는 어떤 의미에서 너 자신을 알아라 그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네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라 라는 의미에서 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자면은요, 이 세상 누구도 진정한 의식, 절대적 진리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서로 간의 의견의 차이가 존재하는 것이다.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내가 안다, 내가 절대적 진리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의미에서 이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의견이 다르고 의견의 차이가 생기고 그렇게 논란이 생기는 것은, 논쟁이 생기는 것은 세상 그 어떤 누구도 절대적 인식, 절대적 진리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누구나 내 자신이 모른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의미에서 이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뭐 소크라테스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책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읽은 책의 해석이 뭐 옳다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이 해석처럼 세상에 어떤 누구도 모든 것을 다 알고 또 자신이 아는 것을 절대적 진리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것만은, 것만은 사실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스스로를 지혜 있다라고 여기면서 자신이 아는 그 세상적 지혜를 자랑하는 그런 위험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아는 것이 전부라고, 우월하다고, 그것이 진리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것을 자랑하는 위험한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삼 장의 마지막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자신들의 지혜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서로 다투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스스로 지혜 있다고 여기는 일, 자신이 안다라고 확신하면서 그것을 자랑하는 그런 모습이 얼마나 바보 같은 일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을 보면은요, 바울 사도는 스스로를 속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말은 자신을 판단의 기준으로 삼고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참된 지혜라고 여기는 그런 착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너 자신을 좀 알아라 라는 이야기하고 비슷한 의미입니다. 내가 지혜롭다라고 생각하는 그 착각, 내가 진리를 알고 있다, 내가 아는 것이 진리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착각, 내가 그렇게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착각에서 벗어나라. 스스로를 속이지 마라. 네가 전부 안다고, 네가 알고 있는 것이 절대적 진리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 착각이 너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거다. 그 착각에서 벗어나라. 바울 사도는 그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십팔 절 후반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공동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좀 더 상세하고 쉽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자기가 세속적인 면에서 지혜로운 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바보가 되어야 합니다. 혹시 세상적인 지식을 많이 안다라고 착각하지 말아라. 스스로 지혜로운 자라 착각하지 말아라. 그렇게 스스로를 속이지 말아라. 정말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 바보가 되어야 된다.
이것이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어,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실 이전부터 수차례 반복되었던 이야기지요. 그렇죠? 정말 지혜로운 자는 바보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어리석다 여기는 그 진리 안에 있는 사람, 그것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전에도 바울 사도가 이야기해왔던 거잖아요. 십구 절에서 세상적 지혜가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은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십구 절 한번 보세요. 이 세상 지혜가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 말은 아무리 뛰어난 세상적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미련한 자에 불과하다. 뭐 그런 뜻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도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자에 불과하죠. 뭐 이런 뜻도 있지만 본문이 이야기하고 한, 어, 이야기하고자 하는 뜻은 뭐냐 하면은 세상적인 지혜에 의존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더욱더 분별해라. 그것을 당부하는 말에 더 가까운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지혜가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그거 의지하지 마라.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더 구하고 분별해라. 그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그 이야기를 바울 사도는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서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지식, 이 헬라 철학 같은 그 세상적인 지식을 가지고 서로 자랑하거나 싸우지 말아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의 그리스도 공동체를 이루어가라 라는 그 진심 어린 당부를 바울 사도는 하고 있는 거예요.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지난주에 보았던 말씀을 보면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 아니냐. 그러니까 세상적인 것 갖다가 서로 싸우지 마라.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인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가 있냐. 이 세상에 어리석은 것으로 싸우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살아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바울 사도는 욥기의 말씀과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는데 하나씩 차례로 한번 볼까요? 먼저 욥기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자들은 죄꾀에 속게 하시고 교활한 자들의 꾀를 금방 실패로 돌아가게 하시니 대낮에도 어두움을 만날 것이고 한낮에도 밤중처럼 더듬을 것이다. 이 말은요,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욥의 상황을 잘못 오해하고 이야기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 엘리바스는, 어, 이 지혜자들의 말을 빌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지혜만 믿고 사는 사람에게 스스로 꾀에 빠져서 낭패를 처하게 만든, 낭패에 처하게 만드시는 분이다.
자신의 지혜가 다라고 믿고 사는 사람들을 스스로 그 꾀에 빠져서 낭패에 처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분, 그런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세상적인 지혜의 한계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지혜를 믿고 사는 사람들은 스스로 꾀에 빠져서 스스로 어둠 속에 들어가는 그러한 일을 범하게 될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구십사 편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의 속생각이 허무함을 아신다. 이 시편에서는 원래 사람이라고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십 절에 지혜 있는 사람, 지혜 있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여기다가 인용하면서 지혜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첨부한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서 사용된 허무함이라는 단어는요, 열매 없는 혹은 무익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이 아무리 지혜로운 것 같지만 하나님 없이 세운 계획, 그리고 하나님 없는 지혜는 결국 아무 유익한 것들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결국 열매 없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세상적인 지식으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지? 그런데 결국 그것이 얼마나 무익한 것인지를 깨닫게 될 거야. 너희가 지혜로운 사람처럼 이 세상을 잘 살 것 같지? 하지만 하나님이 없으면 결국 너희는 낭패에 처하게 되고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될 거야. 그래서 욥기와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무익함이나 열매 없으면, 열매 없음이라는 이 허무함이라는 뜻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이 세상적으로 얻어지는 이 세상적인 뭐 물질 축복 이런 게 아니라 구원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의 지혜가 기술을 발전시킬 수도 있고요. 또 사람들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지요. 좀 더 유식해 보이고 뭐 멋있어 보이고 다 뭐 그럴 수 있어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그런데 결국 그런 것들은 모두 열매 없는 삶에 불과할 것인데 왜? 구원을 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세상의 그 어떤 지혜도, 그 어떤 위대해 보이는 사람도, 세상의 어떤 것들도 결코 구원은 줄 수 없다. 그래서 그것은 무익한 것이다. 허무한 것이다. 열매 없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짧은 인류의 역사 속에서 지식이 너무나도 빠르게 발전해서 수많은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낸 것이 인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전기가 나온 게 몇 년 전인 줄 아세요? 얼마나 됐을 것 같아요?
인류의 역사를 만년이라고 하는데요. 전기가 나온 거는 몇 년 전일까요? 한번 찍어보세요. 백이요? 좀 더 쓰세요. 이백 년 전이라고 합니다. 전기가 만들어진 것은 불과 이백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가 만년인데 이백 년 전에 전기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 뒤로 얼마나 빨리 이 문명이 발달하기 시작했는지 사람이 하늘을 날기 시작한 건 몇 년 전일까요? 사람이 하늘을 날기 시작한 것, 그러니까 비행기를 만든 것, 불과 백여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불과 이백여 년 전에 전기를 만들고 불과 백여 년 전에 비행기를 만들어서 하늘을 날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전기가 온갖 편리한 가전제품들을 만들어냈잖아요. 이 마이크, 카메라, 모든 등, 이 전기가 만들어낸 편리한 도구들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인류가 하늘을 나는 것을 넘어서서 어디까지 갑니까? 우주까지 가게 됐어요. 인터넷을 통해서 세상 모든 정보를 단 몇 초 안에 얻을 수 있게 되었고요. 스마트폰이라는 작은 기기 하나로 모든 것이 가능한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고 지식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구원의 문제는 세상의 어떤 기술, 어떤 지식으로 해결할 수 없어요. 제 말이 맞습니까, 여러분? 스마트폰이 아무리 발전하고 인터넷이 아무리 발달하고 인류가 하늘을 넘어서 우주에 간다 할지라도, 아니 이제 더 가서 인간을 복제하는 기술에 이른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문제는 세상의 그 어떤 기술과 지식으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그럴 수도 없을 거예요. 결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부유하고 편리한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지혜가 없다면은 우리는 허무하고 무익한 인생, 열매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되고 맙니다. 시편의 기자가 살아가던 수천 년 전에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세상의 지혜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없어요. 그래서 그것에 의존하는 삶은 궁극적으로 헛된 삶일 뿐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천 년이라는 시간, 삼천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도 이 시편 기자의 이야기는 여전히 진리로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그 어떤 세상적인 지식, 기술, 세상의 그 무엇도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없다. 결국 궁극적으로 하나님 없이 너희 인생은 열매 없는 삶이 되고 말 거다.
그렇게 스스로를 어리석다고 여기면서 하나님의 신비인 복음만을 자랑하는 삶이 지혜로운 삶이다라고 그렇게 바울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 사도는 자신의 서신서를 통해서 이런 얘기들을 수없이 했어요. 그 대표적인 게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이죠. 한번 볼까요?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말은 자신이 유대인인 것, 그 할례 받고 율법에 정통한 그런 유대인인 것도, 내가 그 유명한 랍비의 제자의, 랍비의 제자로서 훌륭한 교육을 받은 것도, 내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인 것도 아무것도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 그저 나는 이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밖에는 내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이 바울 사도가 하고 있는 말이에요. 유명한 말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또 무슨 말도 해요? 내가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렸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내가 자랑할 것이 없다. 수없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보면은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도 세상 것을 자랑하지 마. 특히 사람을 자랑하지 마. 그게 뭐 자랑할 게 돼? 영어 성경은 이 부분을 휴먼 리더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 휴먼 리더, 인간적인 지도자, 스승, 선생, 그 리더를 자랑하지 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혜 있다고 따르고 권위 있다고 따르고 뭐 누구는 교회를 세운 사람이라고 따르고 이런저런 이유로 따르고 자신들이 리더로 세운 사람들 누구예요? 바울. 바울 자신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아볼로, 베드로 같은 인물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런 세상적인 인물, 사람, 리더, 지도자, 그거 자랑하지 마. 그거 자랑할 거 못 돼. 세상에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신뢰의 대상, 숭배의 대상이 될 수 없지요. 그런데 어떻게 너희가 사람을 자랑하냐? 그 이야기를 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지금 어리석은 일들을 하고 있는지 그렇게 책망하고 있는 말이에요. 야, 하나님의 지식 없이는 아무리 뛰어난 사람, 아무리 뛰어난 지식, 아무리 뛰어난 기술이 있다 할지라도 열매 없는 인생에 불과한데 너희는 뭐 한다고 그렇게 사람을 자랑하냐? 뭐 한다고 너희 스승이 가르쳐준 그 지식을 자랑하냐? 뭐 한다고 너희가 알고 있는 그 지혜가 다라고 그렇게 그리스도 공동체를 망쳐가면서까지 스스로를 자랑하고 분열하냐? 왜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어? 사람을 자랑하지 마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재미있는 말을 하나 하는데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아무도 사람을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상이나 삶이나 죽음이나 현재의 것이나 장래의 것이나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 말은 뭘까요? 모든 것이 다 너희 것이야. 너희가 자랑하는 사람, 그거 너희 거야. 세상, 삶, 죽음, 현재 거, 그리고 앞으로 올 거 다 너희의 거야. 너희에게 주어진 거야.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 여러분이 나는 바울 편이다, 아볼로 편이다, 게바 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실상 그 반대라는 거예요. 그 반대입니다. 여러분이 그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그들 모두가 여러분을 위해 보내진 일꾼이에요. 그들 역시 다른 모든 창조물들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섬기고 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섬기게 하려고 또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려고 보냄을 받은 여러분들의 심부름꾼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를 위해서 보냄받은 사람들이다. 일꾼이다. 하나님의 일꾼. 심부름꾼. 종이다. 그래서 종이라 그러는 거예요. 너희를 위해서 보내진 사람을 왜 너희는 거꾸로 섬기고 있냐? 왜 숭배하고 있냐? 너희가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려고 보내진 너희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은요, 유대적인 사상을 바탕으로 이해하면 좀 더 쉬운데요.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은 뭐가 됩니까? 이거 모르면서 교회 다니면 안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 우린 뭐가 돼요? 너희는 뭐라 그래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러잖아요. 이게 유대적인 사상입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는 그때가 되면은 새로운 세상을 통치할 왕의, 왕과 제사장, 이 왕 같은 제사장이 될 건데 누가 된다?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이 될 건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께 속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상속받은 사람이 되고 세상의 모든 것이 너희가 너희 것이 된다라는 뜻으로 바울 사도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봐라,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그날 왕과 같은 제사장이 되고 너희가 이 땅을 다스리게 되고 통치하게 되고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다스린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세상 모든 것이 다 너희 것인데 뭘 세상 것을 자랑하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사도 바울의 말은요, 처음에 이야기한 소크라테스의 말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너 자신을 좀 알아. 너 자신을 좀 알아. 첫 번째로 네가 가지고 있는 세상적 지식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 얼마나 허무하고 무익한 것인지 알아. 네가 착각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아. 그것이 지금은 대단해 보이고 뽐낼 만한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구원의 문제 앞에서는 아무런 쓸모가 없다. 그것이, 그것에 의지하고 그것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 열매 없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고 만다. 지금 네 자신이 그 착각 속에서 방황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라. 두 번째로 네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인생인지를 알아라. 야, 그 세상적인 것, 그걸 가지고 자랑하는 인생 아니야. 너희는 그것보다 더 존귀한 인생들이야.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심으로 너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을 얻게 하셔서 그 복음의 진리를, 그 복음의 신비를 너희에게 주셨어. 그리고 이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고자 바울을 보냈고 아볼로를 보냈고 다른 많은 선생들을 보냈어. 이 모든 것들이 너희를 위해서 주어진 거야. 너희가 섬기라고 주어진 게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 너희가 예수를 믿으라고 그 복음의 진리를 알고 받아들이라고 보내진 일꾼들, 선물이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에게 세상 모든 것을 주셨어. 삶도 죽음도 너희 것이고 현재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뿐만 아니라 아직 오지 않은 장래의 것들도 모든 것을 너희 손 안에 다 주셨어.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만 하면은 그 모든 것이 다 너희 것이야. 그러니 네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냐. 너 자신을 알아라. 네가 그만큼 존귀한 존재야. 그러니까 네 자신을 좀 알아. 네가 그렇게 존귀한 존재인데 그 하찮은 것에 연연하고 있지 마. 네 자신을 좀 알아. 네가 그렇게 연연하고 자랑하고 매달리고 목숨 걸고 있는 거 그게 얼마나 하찮은지, 네가 지금 얼마나 하찮은 것을 쫓고 있는 네 자신을 알아. 너의 정체성이 뭔지, 진짜 하나님이 너를 어떠한 존재로 부르시고 세우셨는지 그 존귀한 너의 정체성을 알아라. 너 자신을 좀 알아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요, 세상 어떤 존재보다 존귀한 존재가 바로 여러분 자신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세상의 그 모든 것을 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런 존귀한 존재가 바로 여러분입니다. 복음의 진리를 바로 깨닫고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세상을 살아간다면요, 세상 누구보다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대학을 나오고 석사를 받고 박사를 받고 뭐, 뭐 책을 몇 권 읽고 다 필요 없어요. 다 열매 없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것 하나를 모르면은 나머지는 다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복음의 진리를 알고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을 살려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분별하는 삶을 산다면 그 누구보다도 지혜로운 인생이다. 그리고 그런 인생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모든 복을 세상 가운데서 누리고 살아가는 인생이다라고 그렇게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지금 어떤 존재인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지금 무엇을 쫓으며 살아가고 있는지 나 자신을 바로 알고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바른 지혜를 구하고 바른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존귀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하찮은 먼지와도 같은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세상 존귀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시고 네가 존귀하다라고 이야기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보혈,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그만큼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요, 존귀한 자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하찮은 세상 것에 목을 매고 연연하고 그것을 자랑하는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복음의 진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는 참 지혜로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 가운데서 늘 주님이 동행하시며 온전한 정체성을 따라서 존귀한 존재로 살아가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